물가를 장악하고 있던 악어가 물을 마시러 온 호랑이를 노리며 치명적인 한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악어는 호랑이의 전투력을 과소평가했고 결국 그 어리석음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호랑이와 악어는 평소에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공존하는 편입니다. 열대우림에 사는 재규어와는 다릅니다. 재규어는 호랑이보다 작지만 주요 먹잇감 중 하나가 바로 악어입니다. 물론 아마존의 악어는 비교적 작은 편이지요. 하지만 오늘 등장한 이 악어는 무게만 해도 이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거대한 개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랑이는 전혀 주눅들지 않았고 두 포식자 사이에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격렬한 몸싸움 끝에 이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악어는 호랑이에게 끌려 물 밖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그러나 호랑이라고 해서 모든 악어를 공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호랑이조차 함부로 덤비지 못하는 악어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바다악어입니다. 성체 바다악어는 몸 길이가 칠 미터에 달하고 몸무게는 무려 일 톤을 넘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계속 성장하며 육지에서는 다소 느릿하지만 물속에서는 완벽한 지배자입니다. 목표가 일정 거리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놀라운 순발력과 죽음의 회전을 통해 순식간에 사냥감을 수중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바다악어와 호랑이가 정면으로 맞붙은 사례는 알려진 바 없지만 제 생각에 무게 일 톤을 넘는 바다악어를 호랑이가 사냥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